안녕하세요, 로나입니다. 방금 팔각 사이러스를 잡고 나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 이번 리그 새로이 추가된 것이 많아서 할 것도 많고 보상도 나쁘지 않아서 정말 재밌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제 스타터 이야기부터 해드릴게요. 제 스타터는 국밥 중에 국밥인 DD, 네크로멘서 시체 폭발입니다. 이번 리그의 시작은 4시였죠. 전날에 사이온 대마법사 칼폭으로 액트 미는 것을 연습해 놨었습니다. 근데 혹시나 해서 자기 전에 오라 stacking 하던 그 사이온으로 거적대기 세팅을 해서 대마법사 칼폭을 시연을 해봤는데 너무 딜이 안 나오는 거예요. 진짜 정말 열심히 연습했는데 그 모든 시간들이 도루묵이 되어버리는 그런 순간이었죠. 잠컨은 해야 하니까 일단 누워서 잤습니다. 스타터를 다시 정해야 하기에 제대로 잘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또 오컬티스트 소용돌이 국밥을 말아야 하나 생각하던 중에 시체 폭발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차피 이번 리그의 보스들도 많이 상대해야 하고 적당한 딜과 단단함이 있다면 충분히 할만하겠다고 판단해서 리그 시작 30분 전인 3시 30분에 시체 폭발을 하기로 결정하고 진행을 했어요. 진짜 다급한 순간이었습니다. 대기열이 줄어드는 걸 보면서 어떤 gem을 언제 받아야 되는지 외우고 있었으니까요. 그렇게 순조롭게 출발했습니다. 원래 위치가 액트 밀기에 참 괜찮은 편이라서 정말 힘든 거 하나 없이 잘 밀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매핑에 들어오고 시체 폭발을 썼어요. 제가 팔각을 뚫으면서 느낀 시체 폭발 스타터의 후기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돈 많이 안 들고 모든 컨텐츠 진행할 만큼의 데미지는 나오고요. 엄청나게 튼튼한 빌드인 것 같아요. 남들 사이러스의 지배자를 받는 몬스터한테 고생할 때 저는 조금 덜 고생하면서 잡는 그런 느낌? 메이븐 때문에 보스들이 두 마리가 되고 체력이 다시 차고 해도 딜은 조금 부족하지만 지속력이 좋으니까 어떻게든 잡더라고요. MOM, 막기 확률, 방어 상승 등을 통해 방어 기제를 겹겹이 쌓아두고 있기 때문에 몸은 정말 튼튼한 빌드입니다. 각종 상태 이상 면역과 피흡만 챙겨주면 플라스크 없이도 계속 생존할 수 있는 지속력이 있어서 딜이 좋진 않아도 끝내 안 죽고 잡아내는 그런 느낌으로 플레이했던 것 같아요. 단점은 좀 많습니다. 일단 two button이라는 점, 그리고 다른 지속 피해만큼의 딜 밖에 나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근데 지속 피해는 한 번 깔아놓으면 딜이 지속적으로 들어가지만 얘는 그렇지 않아서 더 불편합니다. 사실 위에서 two button이라고 했지만 two button이라기보다는 폭풍의 낙인도 계속 깔아줘야 되고요. 함성도 30초에 한 번씩은 외쳐줘야 하죠. 또한 혹시나 망령 몬스터가 죽으면 은신처에서 다시 소환해줘야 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시전 속도가 느려지는 상황이 오면 그만큼 답답할 수가 없어요, 진짜. 근데 이렇게 스타터를 하면서 별거 안 하고 돌만 캤는데도 꽤나 돈이 벌린 기분입니다. 이번 리그의 보상이 하여튼 이제 8각을 다 만들었으니 다른 빌드로 넘어가기 전에 아틀라스 패시브를 활용해서 매핑 런을 통해 돈을 벌어서 다른 좋은 빌드로 넘어갈 예정이랍니다. 아직 모든 컨텐츠를 즐기진 못했지만 이번 리그는 참 매핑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번 리그를 잠시 생각을 해보면 모두가 오환영 혹은 강탈로 들어가서 파밍을 하고 돈을 버는 그런 단일화된 방법만 존재한 느낌이라면 이번엔 GGG가 다양한 방법으로 길을 내준 것 같습니다. 일반 지도 안에서 보는 역병이 마치 역병 지도를 도는 것만큼 흥미진진하고 보상도 많아졌죠. 그냥 지나치곤 했던 금고들도 이제는 아틀라스 패시브를 통해서 더욱 풍부한 보상을 기대할 수 있게 되었고요. 따라가서 잡는 게 너무너무 귀찮았던 심연도 지금은 제발 심연이 떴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들게 할 정도로 만들었으니 아직까지는 GGG의 업데이트 방향이 아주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여담이지만 어젯밤 기준으로 83레벨 이상의 명계의 조임새 베이스만 15에서 18카에 팔렸어요. 패시브에 심연을 찍어서 해당 아이템이 몇 개 있었는데 그렇게 긴 말이 오더라고요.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사이러스의 지배를 받는 몬스터들은 어찌나 센지 화면 밖에 있는 활쟁이 몬스터한테 죽을 뻔한 게 몇 번이나 있는지 몰라요. 그리고 이번에 추가된 수확 컨텐츠 있죠? 솔직히 수확 컨텐츠 머리가 너무 아픕니다. 수학을 좋아했던 분들이나 크래프팅을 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나게 환영할 것 같습니다만 저는 3.10 수학 리그의 기억을 떠올리면서 어떤 걸 어떻게 활용했더라 하면서 고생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오랜만에 오샤비 언니가 괴물로 변해서 설치시길래 기강 한번 잡아드렸는데 그 다음 신성한 숲에서 5등급짜리 큰 보스 몬스터가 나와서 한 10분 동안 때려잡은 것 같아요. 신성한 숲 5등급 몬스터는 더 강한 빌드를 할 때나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리그 어떻게 즐기고 계신가요? 전 다음 빌드를 정할 때까지 일단은 이 빌드로 열심히 아틀라스 런을 해서 파밍을 하려고 합니다. 혹시나 효율 좋은 파밍 방법을 알게 된다면 영상으로 꼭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모두들 다음 빌드 뭐 할 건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 지금까지 오랜만에 온 로나였습니다.